아무리 대선 후보를 봐주기 위해서 뭐 수사를 축소를 하고 꼬리 자르기를 하더라도 팔천억에서 일조 가까이 되는 부당이득은 환수를 해서 성남 시민들한테 돌려주든지 국고로 환수하든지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대선 후보 한 사람 봐주려고 하다가 부동산 개발업자들한테 팔천억 수익이 합법화되어 버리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제대로 수사해야 된다 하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지난번에 검찰에서 그 대장동 게이트 관련해 가지고 배임으로 적용했던 금액이 육백오십일억이었죠.
예, 대략 그런 걸로.
예, 대략 육백오십일억.
예.
그러면 이게 이제 배임 육백오십일억인데 재판에 가서 판결을 하다 보면 이 육백오십일억 배임이 다 적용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재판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재판 해봐야 되겠죠.
네.
우리 뭐 판사 하셨으니까 더 잘 아실 것 같고. 그러면 이 개발업자들이 이 경실련에서 추정한 걸 보면 부당 이익이 한 팔천오백억이다. 택지 매각 이익에서 받은 부당 이익이 사천사십억이고 아파트 분양에서 나온 부당 이익이 사천오백삼십일억, 팔천오백억을 경실련에서 했고 뭐 대부분 다 이렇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뭐 법조계 법률 전문가들이. 그러면은 팔천오백억 중에서 육백오십일억이 배임이 적용되면 칠천구백억 정도는 이제 합법적인 이익이 되는 겁니까?
글쎄 그 경실련 주장의 그 부당이득의 액수에 관해서도 다툼이 있습니다.
아니, 물론 그거는 있겠죠.
있는데 지금 현재 기소된 구속영장이 발부된 금액은 아, 설계 그리고 엠오유를 체결할 시점 당시에 소위 기대 수익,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거는 있겠지만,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아니 장관님, 그럼 장관님도 뭐 부당이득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보십니까?
아 제가 거기에 대해서 뭐 가타부타 말,
그렇죠. 저도 그걸 지금 여기 산정하는 건 아니고요.
예, 예.
근데 이제 배당 관련이거나 아파트 분양 관련해서 부당이득이 최소 팔천오백에서 일조 가까이 된다 하는 거는 이미 뭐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 알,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경실련의 주장입니다.
예, 예. 그런데 검사들이 배임을 육백오십일억만 적용했거든요. 육백오십일억 오천만 원. 그러면 이제 나머지 금액은 그 개발업자들이 이제 수익을 합법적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한, 합법화 해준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이 범죄자들이 부당이득으로 챙긴 돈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범죄자들은 어떤 생각이겠습니까?
교도소에 가서 한 일, 이 년 살다 나오면 거의 팔천억 가까이 되는 수익이 이제 합법화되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검찰들이, 검찰에서 만들어주고 있다. 왜 만들어주느냐? 이재명 대선 후보 수사를 안 하고 꼬리 자르기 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이 부동산 개발업자들 부당이득을 합법화 시켜준다. 지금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재명 대선 후보 수사를 막기 위해서 결국은 이 범죄자들이죠. 지금 다 구속돼 있잖아요. 이 범죄자들의 불법 이익을 합법화시켜주는 그 도구로 전락해버린 거예요, 검찰이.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우리 국정감사 마지막 날 우리 장관님하고 국정감사 여기서 하고 있는 중에 그게 아마 아홉 시 삼십 분쯤 끝이 났거든요, 저희들이. 그렇죠? 근데 나가면서 보니까 아홉 시 이십 분경에 이 유동규를 구속을 했죠. 그 구속영장을 치면서 배임을 빼버렸단 말이에요, 그때. 그래서 국민들이 그렇고 우리 야당도 마찬가지고 언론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게 수사냐, 수사하는 시늉만 한다, 비판이 심해지니까 결국 나온 배임 금액이 육백오십일억이었습니다. 아무리 대선 후보를 봐주기 위해서 뭐 수사를 축소를 하고 꼬리 자르기를 하더라도 이 부당이득 팔천억에서 일조 가까이 되는 부당이득은 환수를 해서 성남 시민들한테 돌려주든지 국고로 환수하든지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법리로서 어, 사회적 법감정이 아닌 법리로서 배임의 성립 여부, 또 성립 시기, 또 배임의 고의, 이 부분과 관련한 에, 검찰의 에, 수사와 법원의 일- 일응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것과 또 윤한홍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소위 사회적 법감정으로서의 부당이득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되고요. 지금 현재 성남시가 아, 청렴조항을 위반한 이후로 그 부분에 대한 부당이득의 액수에 대해서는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환수하는 조치를 지금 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검찰에서 수사를 부당이득을 육백오십일억 정도로 배임 적용했다면 이제 나머지 금액은 사실상 합법화 시켜준 거예요.
예, 그렇지는 않, 않습니다.
예. 아니, 더 이상은 뭐 환수할 방법이 저는 없다 보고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든지 추가 수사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예, 엄정하게 뭐 저 의혹 한 점 안 남기고 수사하겠다는 의지는 제가 수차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게 그러니까 대선 후보 봐주기 하다가 돈 약 팔천억이 날아가는 거예요. 이게 부동산 개발업자들한테 그냥 호주머니 넣어주는 겁니다. 팔천억을. 대선 후보 한 사람 봐주려고 하다가 부동산 개발업자들한테 팔천억 수익이 합법화돼 버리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제대로 수사해야 된다 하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